안녕하세요. 벨아미 타로의 베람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오늘은 그 사람이 나에게 진짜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우리 5장의 카드들 중에서 마음에 드는 카드들을 골라주세요. 자, 우리 이제 첫 번째 카드를 골라주신 분들은요, 그 사람이 지금 나에게 바라는 건 요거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내가 너를 위해서 노력한 것, 내가 너를 위해서 무언가 행한 것들에 대해서 네가 알아주길 바라고 그것에 대한 보상이 있기를 바라는 걸 수도 있어요. 물론 우리가 행할 때 항상 나에게 뭔가를 해줄 때 뭔가 보상을 바라고 하는 건 아니지만, 그간 너무 이 사람이 나를 위해서 신경 쓴 것에 대해서 무신경했던 것은 아닌가, 이 사람의 신경에 대해서 나는 무신경하게 대처했던 것이 아닌가, 이런 생각들이 드는 카드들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그간 이 사람이 나에게 신경 써서 나를 위해서 해줬던 것들에 대해서 칭찬이라든지 아니면 무언가 감사의 의미를 담아 어떤 선물 한 가지 정도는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우리 두 번째 카드를 뽑아주신 분들은요, 되게 단순한 걸 원한대요. 나는 진정한 사랑을 원하고 있어. 우리 이 카드 보시면 이건 큐피트를 상징합니다. 그래서 진정한 사랑이라는 의미가 될 수 있고요. 우리 이 카드도 마찬가지로 진정한 연인이라는 의미예요. 그래서 나는 너와 진정한 사랑을 나누고 싶어. 또 네가 내 진정한 연인이 되어주었으면 좋겠어 라는 아주 <laughs> 나를 정말 사랑한다는 그런 표현의 카드들이 나왔습니다. 우리 세 번째 카드를 뽑아주신 분들은요, 이 사람이 원하는 게 무언가 조금 더 즐겁고 조금 더 너무 진지하기보다는 조금 더 밝고 가볍고 좀 더 즐거운 연애를 원한다거나 즐거운 관계를 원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내가 이 사람한테 해줘야 할 것은 조금 더 우리가 즐거운 관계를 만들 수 있도록 어디 같이 여행을 가시는 것도 괜찮고 같이 취미 생활을 하시는 것도 괜찮고 활기찬 곳에 데이트를 하러 가시는 것도 괜찮고 좀 더 즐거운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네 번째 카드를 뽑아주신 분들은요, 이 사람이 바라는 게 나에게 좀 더 신경 써달라는 의미예요. 이 사람 같은 경우는 그간 내가 너무 이 사람에게 무신경했던 건 아닌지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. 바깥으로는 이 사람 말고 다른 사람들하고는 자주 놀러 다녔다든지 아니면 내 일에만 너무 열중을 했다든지 그랬을 수 있습니다. 네가 나만 바라봐 주길 원해, 이런 모습으로 보여요. 그래서 지금은 이 사람을 위해서 내가 최선을 다하는, 그리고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시기가 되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우리 다섯 번째 카드를 뽑아주신 분들은요, 이 사람이 바라는 것, 네가 제발 내 눈치를 좀 보고 좀 과하지 않게 행동을 했으면 좋겠어 라는 의미예요. 지금 내가 너무 이 사람에게 사랑 표현을 과하게 했다거나 아니면 너무 이 사람 주변 시선을 신경 쓰지 않고 애정 행각을 했을 수도 있고요. 이 사람 입장에서는 좀 부담스럽대요. 그래서 지금은 내가 이 사람을 위해서 조금 더 여러 가지 눈치를 좀 보고 또 이 사람의 체면을 조금 생각해 줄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. 이 사람이 원하는 건 단지 그거 하나라고 나옵니다. 오늘은 우리가 그 사람이 진짜 나한테 무엇을 원하는지를 한번 알아보았습니다. 우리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저는 베라미타로의 베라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